두둥. 자, 빈칸 삼십일 번 할 차례 겁니다. 맞습니까?
네.
오늘 수능도 좀 어려웠고 독해 진도 나갈 것도 삼십일 번 빈칸입니다. 자, 보기에 모르는 단어 물어보세요. 알아? Universal이 뭐냐?
아, 처음 들어본 거예요.
Universal. 보편적인.
어, 쌤 삼십육 번밖에 없는데. 왜요? 삼십육 번까지만 합시다.
거기까지 못 가.
아, 그래요?
가겠냐? 과제 그릴 프로그램인데. 자, 그 다음 subjective, man-made.
주관적, 수, 수제,
인간이 만든, 한자로 하면 뭐야?
수,
인공적인. 야, 이 고삼들아. Intolerable.
내구성,
안 들려, 신원.
내구성이 있는.
일 번 뭐라고요?
보편적인. 우주적인 하면 좀 우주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너무 지역적이잖아. 참을 수 없는 파괴적인 오 번 destroy의 형용사형이에요.
사 번은요?
참을 수 없는, tolerate가 참다잖아.
맞아요.
그래서 지금은 내가 단어 알려주는데 수능장에서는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요. 민정이 뭐?
오 번이 파괴적인이에요.
네. Destroy 모르나? 아나? Destroy.
아,
그게 형용사형이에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 사 초. 좀 불안하긴 하다. 사 초면은. 작년 고삼들이 그랬는데. 에휴. 삼십이 초. 사십구 초.
아니에요?
네. 일 분 이 초.
어, 뒤에 아그들 빨리 해. 팔십오 초. 인자해, 빨리 안 하나? 구십오 초. 답이 다 다르네. 아, 참, 내가 그 얘기 했다 안 했어? 부대 컴공과 간 니네 일 년 선배. 안 했어?
무슨 과예요?
부대 컴퓨터공학과 가네. 올해 입학하네. 얘기 안 했어? 걔 일 학년 십일월 달 이때쯤 들어왔어. 들어올 때 모의고사 오 등급. 왜? 여기 들어온 게 일 학년 십일월쯤이라고. 근데 삼 학년까지 모의고사 쳐서 일 등급 딱 한 번 나왔어요. 그리고 수능에서 이 등급 나왔어요.
어.
잘, 잘 나왔지? 이번 수능 어려웠잖아.
이번 수능이요?
어. 지금 올해 입학한 거야. 입학할 거야, 이제. 부대 컴공 들어갔는데, 근데 일단 들어올 때 등급도 그렇고 이 등급 나온 것도 아주 잘하는 건데, 수시로 갔잖아. 아, 정시 발표 안 났잖아.
남성고예요?
응. 아니, 사대.
어.
근데 이제 최저가 이합 오예요. 근데 영어랑 수학으로 맞췄어요.
오.
그럼 영어 없었으면 위험했지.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하는 거 어떤 과목 갖고 어떻게 될지 몰라. 수학 잘하니까 이제 컴, 컴퓨터공학과 이쪽을 했는데 수학도 평소보다 좀 안 나왔더라. 전체적으로 수능에서 잘 안 나와요. 물론 시험은 잘 나오겠지만 상대평가는 또 그것도 어렵고. 수시 안 갈 사람 정시 파이터. 그럼 들어오래. 내신 안 하면 정시 파이터지 뭐. 더 열심히 해야 되겠고 수시 가더라도 신경 써야 될 겁니다. 지우기는 오히려 여유가 있어요. 이제. 체, 체육하는 애 이제 체육과를 바꿨잖아. 수시가 굉장히 좀 널널할 거야. 최저 육, 이합 육인가 그런데 되게 영어는 이 나오잖아, 그냥. 다른 게 좀 여유가 있지. 그래도 방심하면 안 돼. 사람 일 몰라. 그래서 걔 와서 이제 맡길래 이제 그 얘기를 니네들한테 해줘야지 했는데 이제 하네. 토요일 왔었거든. 자, 그리고 이게 왜 답이 일 번부터 삼 번, 오 번 뭐 다양하게 나오냐.
신원아, 빈칸에서 물어본 게 뭐야?
음, 그러니까
소재가 뭐야? 빈칸 문장에서 뭐에 대한 얘기하고 있어?
이유 of pollution.
어, pollution, 오염이지?
음, 네.
ill이니까 오염이 아픈 건 아닐 거고 오염이 안 좋은 점에 대해서 우리가 인식하지만 우린 또한 그것이 아주 어떻다는 걸 인식해야 된다. 오염이 어떻다는 걸 알아야 되냐? 그거 물어봤지?
음, 네.
지수야, 사 초 어떻게 했습니까?
그 빈칸 뒤에 바로 이게 관용할 만한 수준인지, 아, 수용할 만한 수준인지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 답이 갈리
음. 어, 답 갈리는 게 어디니?
그냥 그 toler tolerable or
아, 보고 보고 했어?
네.
그럼 물어보는 거잖아.
근데 그 depending on.
그렇지, 그걸 봐야지. 그게 사 초 걸렸네? 어, 빨리 했습니다. 자, 뭔 얘기냐? 우리가 요즘은 찾을 때 의문문, 의문문에 대한 대답 중요하다 그랬지? 의문문이 한 개가 아니네? 세 개 나오지? 대답이 depending입니다. 요원아, depending 좀 읽어봐.
Depending on who is
음, 누가 물어보냐에 따라 이 질문을. 그리고 또 읽어봐.
this question and
어? 그 다음 and 다음 읽어봐.
who is to answer.
누가 질문에 대답하느냐에 따라 너는 다른 대답을 얻는다. 자, 답 골라봐. 어, 그럼 나오지? 사람에 따라 달라지니까 주관적인 밖에 없잖아. 근데 너무 빨리 해도 위험해요, 진짜. 지금 잘했는데 한 사십 초 정도는 줘, 그래도. 한 문제당. 빈칸에 있을 때는. 뭐 심경 이런 건 뭐 십 초 안에, 뭐 오 초도 가능한데 분위기나 심경, 목적까지도. 자, 그럼 질문을 받겠습니다. 왜 일 번 안 되냐, 사 번 안 되냐, 오 번 안 되냐 물어보세요. 그런 내용들이 어디 있습니까? 사실 중간에, 중간 밑에 님비 보이냐? 님비 현상? 이런 건 배경 지식이 있어도 쉬워요. 님비가 뭔 뜻이네?
Not
어, 거기 나와 있지. Not in my backyard. 다른 데는 되는데 우리 동네는 안 돼요. 어제 유튜브 보니까 화장터 모자라갖고 막 요새 장례도 뭐 사 일장 막 오 일장까지 간다 그러더라고. 그게 재작년까지는 그게 없었는데 나 때는 화장터 그냥 그렇게 예약 잡는 거 어렵지 않았거든. 작년부터 그랬다더라고. 우리 동네 화장터 생기면 안 좋지? 반대하지?
그러니까 필요할 때 못 쓰는 거. 뭐 그런 것도 연결이 되는데 어쨌든 쉽게 나올 수 있지? 자, 님비라는 배경 지식도 알면 좋고. 요원이는 근데 음, 모자를 왜 썼어?
네. 어, 그냥 추워서.
아, 추워서 쓴 거야?
네.
나는 어떤 심리적으로 나한테서 거리를 두려는 건가? 그렇게 생각을 했어.
아니에요.
서운한 게 있나 물어보려고. 그런 거 아니야?
음,
장난이지. 자, <laughs> 삼십이 번으로 갑니다. 보기 물어, 모르는 거 물어봐. 바로 component 구성 요소예요.
Component, 네.
이미지의 기본적인 구성 요소. Fundamental 삼 번 역시 기본적인 특징이야, 현실에.
Distort
왜곡하다가 distort지? 왜곡된 인식이야, 현실을. 현실을 잘못 인식하는 거예요. 오 번 attachment는
애착.
오, 애착. 오래된 기술의 애착도 되고 뭐 상황에 따라 뭐 첨가 이런 것도 되긴 됩니다.
첨가요.
어, 부착하는 거 첨가. 첨부 파일 할 때 attach고 하거든. 자, 다 알겠어 이제? 문제 풀다 단어 모르면 물어봐. 도안은 줄게. 자, 시작.
Manipulate.
조종하다. 조작하다, 조종하다 그런 거예요. 삼십오 초. 속도 좋은데? 내봐.
아니.
마지막 줄 네 번째예요.
Binary code? 아, 마지막 줄 아니네?
아, 마지막에서 네 번째 줄에 아니요, 아니요.
리얼리티?
이거 S로 시작하는 네.
Sequence? 연속. 연속된 조각의 정보 그런 거야. 미남이 안 물어봐.
Binary code는 뭐예요?
이진법 밑에 있잖아.
음,
Bi가 두 개란 뜻이에요. Bicycle, 자전거. 어, 백 초 될락한다.
왜 이렇게 어려워요?
구십사 초. 아까 뭐라 그랬어? 누가 뭐가 뭐예요 그랬잖아. 요원이 목소리였나?
어려워요.
어, 물어본 게 아니고 어려워요. 음.
이 분이다, 이 분. 누나 누구냐?
엄마요.
뭐 엄마는 받아야죠. 좋겠다, 엄마랑 문자도 하고. 우리 엄마는 문자는커녕 내 이름도 잘 못 찾더라, 전화로. 맨날 잘못 걸어요, 나. 이 분 이십이 초예요. 그럼 맞겠네, 답도. 아, 아니네. 그거 아니라고. <laughs> 자, 봅시다. 빈칸 문장 능력입니다. 뭐하는 능력? 조작하는 능력이야. 많은 양의 정보를 디지털 형태로. 그것은 도와준대. 계산을 그리고 분석을. 아까 분석 나왔죠, 여기? Analysis. 하지만 그건 또한 역시 뭐를 드러내냐? 디지털 형태로 많은 정보를 다루는 조작하는 능력이 뭘 드러내냐 물어봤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 간 사람. 하나, 둘, 셋, 넷. 재미 손 누가? 다섯 명. 지수는 어디 갔니?
저 그냥 예시부터 쭉 읽었어요.
음, 그래도 돼, 지수야. 시간이 안 모자라면 그래도 빨리 했거든? 날 봐봐. 그런데 안 봐도 될 걸 봐서 틀릴 수 있어요. 거기 나오는 단어 때문에. 너무 좁게 하면 열거나 예시나 틀릴 가능성이 있다 그랬지? 자, 그래서 그 다음 문장 빈칸 다음이 뭐 사진에서 예를 들어 예문 나오니까 마지막 정리된 거 하나 보러 가면 되지. 근데 마지막 문장이 everything부터 시작됩니다. 자, 해석해보자. 모든 것이 줄여질 수 있다. 뭐뭐로. 그리고 모든 것이 만들, 다시 만들어질 수 있다. 뭐뭐로부터. 뭐로? 기본적인 모, 모든 형태의 가장 기본으로 만들어 줄어들고 기본적인 것으로부터 모든 것이 만들어질 수 있다. 그게 이제 어, 연속된 이진법 이렇게 나와 있거든. 요거 갖고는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래, 하나만 더 보자. 최윤혜성 리얼리티 그 한 문장.
현실은 건설될 수
어, 너무 건설하면 건축이랑 관계 있으니까 현실은 만들어진다. 뭘 통해서?
연속된 정보의 조각을 통해서.
어, 뭐 조각 안 해도 되지. 근데 정보를 통해서 현실이 만들어진다 그랬습니다. 모든 것이 줄어들 수 있고 모든 것이 다시 만들어 재구성될 수 있어요. 가장 기본적인 형태로부터 형태로 모든 형태. 그게 이제 이진법이다 그랬지? 즉 이진법으로 만들어질 수 있고 이진법으로부터 모든 것이 만들어질 수 있고 현실이 그러한 정보의 연속을 통해서 만들어질 수 있다. 자, 틀린 사람들 답 다시 골라봐.
어, 삼 번 나오겠지? 현실의 기본적인 특징을 드러낸다. 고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삼십삼 번까지는 갑시다. 빈칸 세 개는 괜찮아요. 자, 보기에 모르는 거 물어보세요. 물어봐, 물어봐.
Distrust?
어디에?
이 번.
이 번? 아, distrust?
네.
Trust가 믿음, 신뢰, 불신이에요.
음,
또 사 번에 obstacle은 장애, 장애물. Sufficient, 충분한, 그라운드는 근거예요. Rejection은 거절. 다 되겠어?
네.
Present
다시.
오 번의 present는 뭐라고 했어요?
어, 현재의 거절.
삼 번에
어, acceptable?
네.
Accept가 받아들이잖아.
네.
Never가 붙었으니까 받아들여질 수 없다. 지금 빈칸이 그들의 previous error, 이전의 잘못이 어떻게 되냐 물어본 거예요. 자, 그럼 됐지? 준비하시고 시작.
Previous.
이전에 빈칸 아까 좀 해줬는데 일 분 구 초예요. 팔십 초.
음?
음? 구십삼 초.
그 widely.
Widely 널리
아.
손. 백사 초.
이 분에서 끊을 건데 몇 초 안 남았다. 빨리 해. 손.
아니, 근데 revision이 뭐예요?
다시.
첫 번째 문장 revision이 뭐예요?
어. Revise, 개정하다.
아,
그거의 명사형이야. 개정, 고침 이런 거예요. 첫 번째 문장 물어봤으니까 해석 잠깐 해주면은 그것은 단지 사회적 과학만은 아니다. 강조 구문이에요. 취약한 것은 수정에, 고침에 이렇게. 고치는 게 취약한 건 사회과학만이 아니다. 그래서 자연과학도 그렇다 뭐 그런 얘기 나오는데. 자, 빈칸 문장 해석합니다. 그들의 이전의 잘못은 빈칸하다. 자, 보기 해석해볼까? 그들의 이전의 잘못은 보통 이끈다. 더 심각한 잘못으로. 이 번 그들의 이전의 잘못은 만든다. 더 많은 불신을 사회과학에서. 삼 번 그들의 이전의 잘못은 결코 받아들일 수 없다. 자연과학에서. 사 번 장애물이다. 더 과학적인 발견을. 오 번 충분한 이유가 아니다. 그들의 현재의 거절에 대한. 보기에서 다 했지. 이제 질문할게. 좋은 게 뭐야? 다 안 좋은 거야, 보기 대기가. 하나 좋은 거야.
오 번.
응? 못 들었어. 맞아, 맞아. 다시 말해. 오 번만 좋은 거예요. 이 말 알아듣겠냐? 거절에 대한 충분한 이유가 아니다지. 거절할 이유가 없다잖아. 그럼 받아들이는 거잖아.
음.
사실 이런 건 요령이에요. 문제 풀면서 그런 생각을 전혀 못했지? 이런 건 요령이다 그랬는데. 자, 문제를 풀기 위해서 당연히 어디 먼저 봅니까? 이거 앞문장 먼저 봐야 됩니다. 왜 앞문장을 봐? 그들이 누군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까 빈칸 문제 풀이할 때도 그랬잖아. This가 뭔지 알아야 된다 그랬잖아. 자, 그들이 뭔지 앞에 볼까? 바로 앞문장 보면은 The Social Science, 사회과학은 자연과학처럼 발전한다. 그들이 자연과학 얘기냐 사회과학 얘기냐? 사회과학 얘기겠지? 사회과학의 이전의 잘못은, 자, 사회과학이 어떻게 된다? 발전한다지. 내가 시간이 진짜 한 이십 초밖에 없어. 어, 사회가 발전한다? 좋은 거네? 그래도 찍어도 오 번 찍을 수 있을걸?
보기에서 정확하게 하면은 이렇게 하는 사람 있냐 혹시? 이건 어렵지? 거의 찍는 분위기니까. 자, but 본 사람. But, but, but 중간에 있잖아. 어, 민호도 보고. 민정이 어디 봤냐?
그 다음.
아, but 다음 문장까지? Over time까지? 지수는?
저, 저, 아, 저도 밥부터.
아, but부터 봤어? 자, provisional 잠정적인인데 모르면 지워. 잠정적인 본질은 과학적 발견에 몰라도 돼. 의미하지 않는다. 어, 과학적 발견의 본질이 의미하진 않는데. 의미할 수도 없대. 뭘? 자, 그 다음 잘 봐. 불가능하다는 것을 뭘? 어떤 객관적인 현실을 관찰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걸 의미하진 않다. 과학적 발견의 본질이 객관적인 현실을 보는 게 불가능하지 않다. 아, 불가능하다는 걸 의미하진 않는 거지. 그럼 객관적 현실을 볼 수 있어 없어? 볼 수 있지 왜 없어? 불가능하다는 걸 의미하진 않는다잖아. 객관적 현실을 볼 수 있지? 그 다음도 봤어? 딱 여기까지 보고 좋다고 할 수밖에 없겠다. 이 정도면은. 그 다음 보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믿음의 아이템 대상들은 공식화된다. 가설로. 그리고 나서 after sustained 유지된 후에 testing을 그리고 많은 실험적인 증거를 get widely accepted 널리 받아들여지게 된다. 사실로. 또 믿음의 대상이 어떤 검증을 거쳐서 나중에 받아들여지게 된다. 걔네들의 이전의 잘못은 있어도 오류는 있어도 괜찮다. 다시 고쳐진다. 수정된다. 이런 얘기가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될 만한 게 오 번밖에 없는데 근데 잘 못 고르는 이유가 뭐냐면은 아직 여러분들의 해석하는 사고방식이 영어식 표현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 좀 아까 but 문장 해석할 때도 좋은 거 나쁜 게 헷갈렸는데 오 번 보기도 충분한 근거가 아니다. 현재의 거절에 대한. 거절할 수 있대 없대? 거절할 필요 없는 거지. 응? 다시. 거절에 대한 충분한 근거가 아니다. 거절해 안 해?
음,
거절 안 하지? 거절 안 하니까 굳이 나쁜 것까지는 아니다. 이렇게 해도 답을 고를 수 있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겠음? 너무 많이 복잡하게 생각하면 오히려 틀릴 수도 있습니다. 자, 진도는 여기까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번부터는 오늘 수요일이냐 금요일. 내일 올 사람? 미나 금요일.
어? 지도도 금요일?
신지수, 그냥 핑계 쓸게.
네?
그죠?
진짜?
네.
진짜야?
아니야, 오 교시 좀 좋대, 그냥.
안 돼. 화장하고 준비하고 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오 교시 좋대 하면 한
아니, 화장.